안녕하세요, 여러분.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제는 우리 생활 곳곳에서 인공지능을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런데 AI가 단순한 기술을 넘어 우리 삶과 미래를 어떻게 바꿀 것인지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AI를 이해하는데 필수적인 책 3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의 개념부터 윤리 문제, 그리고 미래 전망까지 AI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절대 놓쳐선 안 될 책들입니다. 오늘 소개할 AI 필독서 3권. 1. 슈퍼인텔리전스 닉 보스트롬. 2. 딥러닝 이안 굿펠로우, 요수아 벤지오, 에런 쿠르빌. 3. 인간을 위한 AI 스튜어트 러셀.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 1. 슈퍼인텔리전스 닉 보스트롬. AI가 인간의 지능을 초월하는 순간 우리는 어떤 미래를 맞이하게 될까요? 닉 보스트롬은 인공지능이 인간보다 더 뛰어난 슈퍼인공지능으로 발전할 경우 통제 불가능한 존재가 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AI가 우리의 통제를 벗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영화에서나 보던 일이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책의 핵심 내용. AI가 인간 수준을 넘어설 가능성. AI가 인류에 미칠 긍정적 부정적 영향. AI를 안전하게 개발하고 통제할 방법. 슈퍼인텔리전스는 단순한 기술서가 아니라 AI의 윤리적 문제와 위험성을 깊이 있게 다룬 책입니다. AI의 미래가 궁금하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2. 딥러닝 이안 굿펠로우, 요수아 벤지오, 에런 쿠르빌. AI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딥러닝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다면 딥러닝을 놓칠 수 없죠. 딥러닝은 인간의 뇌신경망을 모방한 인공지능 학습 방식으로 이미지 인식, 음성 인식, 자율주행 자동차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하지만 딥러닝을 깊이 있게 이해하는 것은 쉽지 않죠. 이 책은 머신러닝과 딥러닝의 개념을 체계적으로 설명하고 실제 적용 방법까지 알려줍니다. 이 책의 핵심 내용. 딥러닝의 기본 개념과 원리, 신경망 구조와 학습 알고리즘, 실제 AI 모델 적용 사례. AI 개발자나 연구자는 물론 딥러닝을 제대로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 필독서입니다. 3. 인간을 위한 AI 스튜어트 러셀. 책 내용과 AI 윤리에 대한 논의 포함. AI 기술이 발전할수록 우리가 고민해야 할 문제는 과연 AI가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라는 점이죠. 스튜어트 러셀은 AI가 인간과 조화롭게 공존하기 위해서는 인간 중심의 AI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AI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가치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향으로 개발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책의 핵심 내용. AI가 인간을 돕는 방식. AI가 가져올 윤리적 문제. AI와 인간이 함께 발전할 방법. AI가 발전할수록 우리는 윤리적인 고민을 함께 해야 합니다.
인간을 위한 AI는 AI 기술과 윤리에 대한 균형 잡힌 시각을 제공하는 책이니 AI의 미래가 궁금한 분들은 꼭 읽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AI 필독서 3권 어떠셨나요? AI 기술을 단순한 기술적 측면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와 윤리적인 문제까지 고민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한 AI 관련 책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콘텐츠에서 소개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제발 잊지 마시고요. 꼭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